퇴근합니다. 지금은 일요일 저녁 열 시 오십오 분입니다. 아, 오늘도 지원서 하나 다 썼어야 되는데 또 어제 지원서 잘 쓰고 성공적으로 하루를 마무리했다는 생각에 한 잔을 때리고 자느라 그래서 늦게 일어나서 또 늦게 와서 늦게까지 쓰다가 다 끝내지 못하고 지금 다시 집 가서 써야 됩니다. 한 반 정도? 음, 써야 되는 문항 네 개 중에 두 개는 다 썼고 두 개를 추가로 더 써야 합니다. 그래도 지금 이번 기회에 확실히 그 이형이 얘기한 쓰리 씨 포 피 전략으로 써서 하다 보니까 어떻게 써야 될지가 좀 더 잘 가시화돼서 어, 쓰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이번에 잘 만들어 놓으면 앞으로 복붙할 때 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그냥 자수만 정말 수정해서 내면 되는 수준으로 이제 이 템플릿화 되어가고 있어서 네, 그래서 금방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처음 만들어내는 지금이 어, 가장 많은 시간이 필요로 하는 거겠죠. 그래요, 해야죠. 확실히 오늘은 일요일 밤이라 사람들이 아주 없습니다. 도서관에도 최종적으로 제가 있었던 그 열람실엔 딱 두 명 남아 있었어요. 하, 그래도 이제는 좀 적응이 돼서 예전만큼 글 쓰는 게 어렵다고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그 어떤 구조로 어떤 식으로 써야 될지 음, 좀 명확한 확실히 그 방향을 좀 찾았다는 느낌을 받아서 그래서 쓰는 것 자체가 그렇게 막 크게 이제 스트레스가 있진 않습니다. 그냥 좀 귀찮을 뿐인 거죠. 아, 근데 하, 한 서류에서 지금 필살기가 세 개를 동시에 요하는 거는 처음 지금 맞이해서 그런가, 아, 하나를 어떻게 더 채워서 넣어야 될까. 직무 역량을 위해서 한 거는 결국 또 논문을 써야 된다는 얘기 같은데, 지원 동기는 어, 썼었던 그 방식이 있으니까 이 회사의 어떤 가치, 방향, 그리고 내가 했었던 경험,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어, 회사한테 기여할 수 있는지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쓰면 될 것 같은데, 필살기 하나가 아, 연구를 하나 썼는데 또 연구를 위해서 또 연구를 써야 되는 건지 음, 고민이네요. 어떤 식으로 얘를 좀 베리에이션을 줘야 될지가 고민입니다. 중요한 연구 역량은 무엇이며 그거를 어떻게 이제 향상시켜 나왔는지 인데, 아, 걔도 결국 필살기 항목이라니까 지난번에 썼었던 그 토대로 한번 다시 재가공해서 또 써봐야 되겠네요. 필살기 그래도 세 개나 준비하면 어떤 상황이든 잘 돌려막기 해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일요일이라 좀 느슨하게 한 것도 있고 요즘 별로 스트레스가 그렇게 많이 안 받긴 하네요. 나름 편한 이제 이 루틴화된 게 익숙해져서 그런가 그냥 정말 부지런히만 살면 하루에 하나 지원하는 건 이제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 음, 조금 조금씩 이제 발전시켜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근데 내일 당장 마감인 서류라서 그것만 잘 지원하면 당장 due date가 급한 건은 이제 없어서 다음 거 서류가 한 일주일 정도 due date가 남긴 하거든요. 그래도 뭐 내일 피티 끝나고 학교 와서 기회 되면 하나쯤 더 써볼 것 같긴 한데 일단 어, 쓸 수 있는 대로 써보고자 합니다. 여기는 여의도입니다. 어쩌다 날씨가 너무 좋고 어, 밖에 나오기도 귀찮고 싫고 하다가 여의도에 나오게 됐습니다. 그냥 그냥 밖에서 오늘은 뭔가 해보고 싶다 하다가 그냥 구경에 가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여의도 공원입니다. 스산하네요. 저기에는 국회의사당이 너머에 보이네요. 좋다, 스산하니. 확실히 이 증권가의 성지다 보니까 각종 은행사, 투자사들이 엄청 많이 보이네요. 여의도 벚꽃축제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금요일부터, 어, 내일 모레부터 축제를 열 예정이라고 하는데, 네, 현재까지는 꽃은 하나도 안 펴 있습니다. 그냥 직장인분들의 산책로로만 쓰이고 있네요. <laughs> 왜 금요일부터 하는지 알겠다. 앙상하네요. 뭔가 벚꽃 축제니까 벚꽃이 그래도 조금은 펴있는 것 같긴 한데 더 가봐야지 알 것 같아요. 한 다음 주는 그래도 좀 더 돼야 얘네들이 보기 좋게 필 것 같아요. 그래도 좋네. 오히려 다음 주에 제가 또 일들도 많고 오늘은 좀 바깥바람을 쐬고 싶었던 게 커서 덕분에 나들이도 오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 그래도 좀 노랗게 핀 데가 있어서 더 가보겠습니다. 이 아래가 이제 여의도 한강공원입니다. 아, 근데 사람이 진짜 없다. 하이로. 조금씩 피긴 했네요. 좋다. 이런 거 오면은 조금 피긴 했네. <laughs> 근데 이 골목 안에 나 혼자만 있는 거 실화냐? 너무 좋은데? 다음 주는 돼야 피긴 하겠다. 근데 오늘도 조금 조금은 이렇게 드러나긴 하네요. 그래, 노란 애들이라도 나와줘서 고맙네. 아, 내일 모레부터가 되면 사람이 징하게 오긴 하겠네요. 아, 옛날에 브이아이피랑 저기 잠실 석촌호수 갔다가 사람 반, 진짜 꽃반으로 해서 힘들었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다. 근데 주말만 하는데도 여기 사람 많이 오겠다. 여긴 그래도 좀 폈다. 아, 꽤 많이 폈다. 잘 담겼으면 좋겠다.
흐드러지게 피면 진짜 브이아이피랑 오기 좋겠다. 아, 좋네. 장관이네. 서서히 사람들이 좀 보입니다. 아, 좋네. 그래도 취준생으로서 벚꽃 구경도 하고 좋은 날이네요. 구경을 마치고 벤치에 앉았습니다. 사람들 없을 때 갔다 와서 좋았던 것 같네요. 하지만 오늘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써야 할 원서들은 또 남았기 때문에 일단 집으로 돌아가서 다시 남은 원서들 좀 써볼까 합니다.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 밤 저녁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학교를 퇴근하는 길이고 경력기술서를 쓴 거를 정리하고 그러고 퇴근을 하는 길입니다. 내일이랑 내일 모레 중에 서류 하나 쓰면 되고, 아, 사실 최근에는 좀 경력기술서를 채워 넣으려고 과거에는 수십 장짜리 피피티로 만들었는데 이거를, 어, 두 장, 최대 세 장으로 확 압축시켰어요. 그래서 사실상 뭐 글 같은 거 다 빼고 필요로 하면 관련했었던 영상이나 자료 같은 거를 링크로 걸어서 사실상 중요한 성과, 핵심 성과를, 어, 숫자화해서 그래서 경력기술서로 만드는 작업을 최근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진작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지금까지 사실 계속해서 매일매일 썼었던 서류가 특히 삼월에 많이 안 그래도 몰릴 수밖에 없는데 상반기가 삼월에 보통 많이 몰려 있으니까. 근데 그게 지금까지 좀 썼던 게 다 좀 제 부족했었던 점들이 이제는 다 좀 많이 파악이 돼서 자기소개서 쓰는 것도 그렇고 경력 기술서 쓰는 것도 그렇고 포트폴리오 같은 것도 그렇고 그래서 좀 많이 마음에 걸리네요. 그냥 어차피 다들 또 떨어질 수도 있겠구나 라고 짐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시즌이 확실히 조금 더 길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또 이번 상반기 때 어떻게 하고 나면, 어, 상반기 안에서 들어가는 회사에 대해서 또 뭔가 아쉬운 결과라고 한다면 하반기를 또 지원할 수도 있지 않을까. 마치 이것도 좀 대학 입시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내가 처음으로 지망했었던 회사가 떨어지고 나니까 그 뒤에 다른 회사를 어떻게든 일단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새로, 어, 공고가 열릴 때면 다시 그 우선으로 지망했었던 회사를 또 써보는, 아, 이게 좀 맞는 건 또 아닌 것 같은데 계속 좀 아쉬울 수밖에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적어, 적어도 한 삼 년 이상은 각 잡고 붙어서 다닐 생각을 하고 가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곳만 최대한 지원을 할 수 있으면 지원을 하고, 또 최종 합격을 했다고 해도, 어, 조금 더 진지하게 더 좋은 회사에 갈 수 있겠다는 그런 확신을 갖고, 진짜 가서 몇 달 안 있어서 어차피 또 다른 회사들 기웃거릴 생각을 한다고 하면 차라리 그냥 안 가는, 면접은 볼 수 있겠죠. 근데 최종 선택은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그놈의 그 경력기술서 때문에 제가 지난 회사가 사실상 어, 박사과정과 같이 겸하면서 다녔기도 했고, 거기에서 숫자화 할 만한 성과라고 할 만한 게 사실 좀 명확하지가 않아서 좀 고민인 것 같아요. 정말 그냥 지금 신입 공고에서는 경력들을 다 이제 빼고 쓰고 있는데, 어, 오히려 이제는 좀 슬슬 면접관들의 마인드로 저도 사람들이 어, 왜 경력은 썼는데 관련한 게 자소서 안에 안 드러나 있지? 라던가 뭐 마찬가지로 경력기술서 안에 이게 안 드러나 있지? 라고 하면은 나 직장생활은 좀 적응을 못하는 친구인가? 혹은 거기에서는 성과를 못 내는 친구인가? 라는 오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의도적으로 그냥 빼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빼고 있습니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오히려 쓰는 게 더 독이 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지금은 사실 상반기 아직 서류 내는 한 한 달여의 시간밖에 안 흘렀는데도 좀 불확신이 들고 지금까지 썼던 서류들이 다 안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불안이 드는 거가 지금 진행 과정이 사실 그렇게 막 만족스럽진 않은 상황인 것 같긴 해요. 어떻게든 커리어를 쌓는 게 중요한지 아니면 사실 첫 회사로 좀 이 발판을 확실하게 좋은 만족할 만한 곳으로 첫 발자국을 마련을 해야 될지 고민인 것 같아요. 뭐 대학처럼 꼭 몇 학점을 해야 뭐 졸업하고 회사는 그런 개념이 없으니까 사실 조금 징검다리처럼 이직을 고민을 할 수도 있겠지만, 아 벌써부터 이직을 염두하고 입사를 하고 싶지는 않아서 좀 더 만족할 만한 어, 입사 결과를 낼 수 있게끔 하고 싶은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그래서 계속 고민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일단 지금 집까지 걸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도 오늘은 영화 같은 거를 각 잡고 하나 볼까 합니다. 너무 취준생인데 너무 즐기면서 지내고 있나 싶긴 한데, 근데 지금만큼 그러기 좋은 시기도 없는 것 같아서 마음이 불편할 수는 있지만 조금은 누리면서 지내보려고 합니다. 그럼 내일 다시 출근 때 뵙겠습니다. 아, 음료수 가격 실화냐? 예전에 이런 거 막 오백 원, 육백 원 이랬었지 않았나? 천사백 원? 와, 실화냐? 나랑드 사이다 하나 먹을랍니다. 아, 나랑드 진짜 옛날에 오백 원 했던 것 같은데. 나와라. 하, 퇴근합니다. 오늘도 그럭저럭 원서 하나 쓰고 퇴근하는 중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오십 분. 오늘은 내일 모레 마감인 회사 지원 하나를 한 거의 구십 퍼센트 완료를 했고요. 그래서 자소서 딱 한 그 항목만 남긴 채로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원 동기 및 앞으로 와서 뭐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그런 걸 적는 항목인데, 그 기업 관련한 조사 같은 게 좀 충분히 이루어져야 되다 보니까 그거는 네, 내일 일단 하기로 하고 오늘은 일단 퇴근하고 있습니다. 하, 확실히 토요일 밤이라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좋아요. 항상 이렇게 사람들 없이 뻥 뚫린 곳에서 혼자 오늘 하루를 좀 복귀하는 이런 영상을 찍는 이 순간이 전 좀 좋은 것 같아요. 이 공간이나 시간이나 뭔가 내가 어느 정도 자율성이 보장되는 게 요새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하, 이 취준이 어째저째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아, 뭔가 마땅히 아직 합격 소식이 없고 하다 보니까 좀 마음이 초조해서 그런가 잘 되고 있나 모르겠네요. 사실 시간이 해결해줄 문제이긴 하겠지만, 그 여차하면은 다른 회사들 좀 눈을 낮춰서 갈 수도 있긴 하니까 그래서 고민이네요. 솔직히 일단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받아들이는 게 할 수 있는 유일한 거긴 하겠지만, 끝이 그래도 막 이렇게 명확하게 보이는 건 또 아닌 것 같고, 어, 명확한 이 성공의 경험도 지금 딱히 없다 보니까 그래서 더더욱 좀 이 망망대해를 떠도는 느낌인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그게 그렇게 막 싫지만은 않은 느낌? 어느 정도 지금 이 시간을 내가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그런 이점이 분명 있는 시간이기는 해서 좋게는 지내고 있어요. 큰 스트레스는 안 받으면서 그냥 약간의 좀 불확실에 의한 불안 같은 게 있을 뿐이지 지금 당장은 좋습니다. 회사 다녀도 막상 또 그 회사 때문에 때려치고 싶어서 미래도 분명 있긴 할 테니 그런 거 생각하면 감사하게 사실 지금 시간이 보내야 되는 게 맞긴 하니까요. 좋긴 합니다. 지금이. 지금 이 시간을 온전히 내가, 어, 좀 컨트롤해서 쓸 수 있다는 거가 약간의 프리랜서 같은 느낌이랄까. 사실 백수, <laughs> 백수지만 프리랜서에 가깝다는 느낌이 들어서 아, 좋기는 합니다. 삶에 어느 정도 좀 안정성도 있고 좋아요. 좀 유튜브를 좀 더 적극적으로 해볼까라는 생각도 문득 드네요. 다양한 프로그램도 접해보고 편집도 다시 해보면서 그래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뭐 문득 드네요. 프리랜서처럼 하면 좀 불안함이 덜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근데 또 이러다가 정작 취준으로 이제 서류랑 면접이랑 일정이 막 겹치기 시작하면 또 그땐 그거대로 스트레스가 가중이 될 것 같긴 한데, 결국 시간은 내가 어떻게 쓰기 나름이 그냥이니까요. 그리고 분명 지금 제 요즘에 일상에서의 가장 우선순위가 높은 일은 취업하는 거이긴 하니까 여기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선에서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되게 요즘 인생에서 중요한 일과 커리어, 그리고 그걸 대하는 면접자로서의 태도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중요한 시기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생각들을 휘발하지 않도록 영상으로 묶어두는 것도 지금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네, 오늘까지의 생각은 이런 것 같습니다. 그럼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은 사월 일일 만우절입니다. 지금은 저녁 열 시 퇴근하는 중이고, 티 갔다 와서 또 밥도 먹고 나니까 저녁 이후로 또 엄청 확 피곤해져서 낮잠도 좀 잤네요. 사월 일일이라 신기한 게 학교에 <laughs> 교복 입고 다니는 새내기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나도 한 십 년 전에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런 활기 있는 모습 느끼는 것도 되게 재밌었고, 그와 동시에 저는 서류 작성에서 좀 시간을 할애했고, 사실 오늘은 대부분 면접 관련한 책 읽었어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영의 면접 관련한, 어, 책을 샀어서 그거를 한 반 정도 읽었는데 자소서 썼었던 책이랑 겹치는 게 좀 많았고, 그래서 면접 가기 전에 만약에 면접 날짜 뭐 예정되는 게 나온다면 대비를 해서 가면은 다시 한번 읽고 다시 잘 대비해서 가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내내 읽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약간 사월이 되기도 했고 계속 삼월에 나름 많은 이 발전을 했고 자소서도 계속 꾸준히 쓰고 있고, 확실히 삼월이 지나서 그런가 새로운 원서를 쓰는 공고가 좀 빈도가 많이 줄었다는 건 많이 느껴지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조금씩 써보려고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 아직 삼월 일일밖에 안 되는데 이 서류들의 이 결과가 아직 안 나오고 있어서 좀 초조하다는 느낌도 들고, 하, 뭔가 면접으로 이 phase를 이제 좀 넘어갈 때가 됐다는 느낌도 들고, 사실 그 가운데 일부에서는 코딩 테스트 같은 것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마찬가지로 역량 검증으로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있어서 사월 십사일에 코테 하나 예약을 했습니다. 뭐 이렇게라도 중간에 하나 데드라인을 잡아놓고 준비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환경 설정을 해놓은 거고, 하고 저녁에 아버지한테 전화가 왔었는데 뭐 요 근래 서류 떨어진 걸 이제 엄마랑 전화해서 전달했는데 그 관련해서 너무 뭐 실망하지 말아라 하는 이야기들이었습니다. 근데 하, 뭐 맞는 말씀이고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한데, 사실 언젠가 어, 어디든 될 거라는 확신은 당연히 있는데 내가 원하는 곳이 잘 됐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 때문인 거라서 좀 그런 걸 잘 말씀드렸고, 기회 될 때 한번 본가인 대전으로 내려오라고 하셔서 언제 한번 내려갈 것 같습니다. 뭔가 확실히 이 취준생 고 내 인생을 내가 스스로 지금 결정하기보단 결정을 당해야 되는 입장도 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개인적으로는 자존감이 높아지기가 좀 어려운 것 같긴 해요. 그냥 네가 뭐 어떻든 나는 내 가치가 온전하니까 내가 뭐 꼴릴 게 뭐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고 사실 계속 과정을 당당하게 나가는 게 정신건강이 이롭고 그게 맞다는 건 알지만, 나의 미래의 커리어 여부가 저 회사들의 입장에 달려있다는 거는 늘 자존감 하락이 되기 쉬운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뭔가 밥 먹을 때라던가 아니면 일상에서도 주변 아는 사람들이랑 너무 막 마주치고 싶지 않은 그런 묘한 느낌도 좀 드는 것 같고요. 뭔가 잘 결과가 나온 다음에 한 번에 짜라락하고 뭐 나 잘 살고 있습니다 라고 전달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좀 사람이다 보니 드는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이번 주말에 친한 친구들 만날 예정인데, 그래도 뭐 그 사람들은 내가 어떻게 되든 지지해줄 사람들이라서 크게 부담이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럼 안녕. 본격적으로 사월로 접어들었고 코딩 테스트와 네, 인적성 그리고 각종 과제 테스트 시즌이 됐습니다.